어떨까 싶은데요. 먼저 리아킴 씨와 티나부 씨가 준비한 무대가 있다고 들었어요.
아.
음. 네, 어떤 무대를 준비해 주셨죠?
어, 최근에 같이 콜라보를 했던 양준일 씨의 Dance With Me 아가씨 안무를 조금 해, 해볼게요.
어.
네.
아, 네.
아, 그러면 혹시 양준일 씨와 어떻게 콜라보를 하게 됐는지 되게 궁금해가지고 혹시 누가 먼저 제안을 해주셨나요?
아, 어, 이게 되게 재밌는데 엠비씨 라디오 스타에서 이제 라, 라디오 스타에 출연했을 때 처음에 이제 어, 같이 뭐 나중에 콜라보 한번 해볼까요?
음.
이렇게 정말 지나가는 얘기로 했었거든요.
네.
네네.
그랬, 그랬고 이제 그 제가 막 이렇게 춤 췄던 영상 밑에 이 땡튜브에서 이제 댓글에 어 뭐 양준일 씨랑 콜라보 언제 하냐 이렇게 팬들이 많은 분들이
오. 아.
아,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캡처를 해서 양준일 씨한테 아니 팬들이 콜라보를 너무 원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냐
어.
아,
그랬는데 바로 그날인가 바로 다음 날인가 어 그 음악 중심 피디님께서 바로 연락이 오셨어요.
아.
예, 그래서 어, 같이 콜라보 했으면 좋겠다.
오.
우와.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네, 너무 어 너무 좋다 해서 근데 안타깝게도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하냐 그래가지고 일주일 만에 이제 후다다닥 안무를 짜서 이제
오. 아. 아.
아, 일주일 만에.
무대에 서게 됐어요. 네.
아, 그 무대가 일주일 만에 완성된 무대인 거예요, 그러면?
네, 일주일 만에 짜고 연습하고 다 했죠.
와.
그럼 호흡은 어떻게 잘 맞으셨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양준일 씨가 워낙 그 제가 그때 라디오스타에서 이제 춤추는 걸 봤는데 그
네. 네.
네.
리듬감이랑 그 느낌이 너무 제
아. 아.
어,
취향인 거예요.
아.
제가 춤추는 사람 중에서도 뭐 테크닉적이나 뭐 기본기가 막 좋고 이- 뛰어난 사람보다는 좀 그 자기 느낌을 막 취해서 추는 사람
아,
아, 네.
있잖아요.
네.
그런 스타일로 추셔가지고 그거를 제가 보고 너무 멋있어서 이제 거기에 맞는 스타일의 안무를 최대한 짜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했더니 또 되게 재밌게 잘
어, 아,
아.
하셔서 호흡은 정말 잘 척척 맞았다는 어, 팬들의 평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저도 사실 봤고요.
네.
아, 저도요.
봤어요. 봤고 되게 화제가 많이 됐던 영상이라서. 그,
네.
오늘 안무 영상도 보고 왔어요,
네. 네.
아,
저는.
네.
진짜요?
네.
근데 저는 그걸 보고 사실 엄청 오래 준비해서 나오신 줄 알았는데 방금 일주일
네.
일주일, 와.
준비하셨다고 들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어.
네.
그러면 호흡이 잘 맞았던 양준일 씨에게 이 자리를 빌려서 영상 편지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와, 이거 갑작스러운 이런, 이런 데구나.
네, 보실 수도 있으니까 혹시, 네.
어우, 네.
비지엠.
와, 네.
<laughs> 준비는 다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아, 네, 준일 오빠. 네. 어, 요번에 같이 준비하면서, 어, 너무 재밌었고, 저도 배운 점이 많았고, 그 다음에 덕분에 팬들, 오빠의 팬들이 되게 저한테 좋은 에너지를 많이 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와.
와.
네, 그러면 이렇게 두 분의, 이게 두 분이 또 준비해주신 무대 바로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죠.
네. 네. 네.
네.
Dance With Me 아가씨 만나볼게요. 무대로 나가주시고요. 네.
준비되셨으면 저희가 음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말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진짜 엄청 감명 깊게 봤는데 이걸 실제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지금 굉장히 벅찹니다.
그죠? 네. 네. 어.
아, 네. 그럼 바로 보도록 할까요? 네, 음악 주세요!
리아킴, 티나부 씨가 함께한 무대였죠. 원곡 양준일의 Dance With Me 아가씨 만나봤습니다. 아.
어, 네, 실제로 보니까 더 절도 넘치고, 어.
네. 네. 전 영상으로 봤을 때 안무가 되게 엄청 깔끔하고
어. 네, 맞아요.
음,
되게 뭔가 되게 멋있다고 되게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뭔가 실제로 보니까 그게 바로 한 번에 더
음,
네.
와닿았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네, 이 안무가 제가, 어, 아무래도 그분의 스타일을 너무 살려, 살리고 싶어서, 거, 그, 그분이 처음에 이렇게 다시 복귀하셨을 때
네.
아, 네네네.
있잖아요.
네.
슈가맨에서.
네.
그때 그 영상을 찾아서 거기에 있는 안무를 좀 많이 차용을 해서, 네, 짜게 됐어요.
아.
아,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 진짜.
네.